그 의사 선생님께서 이제 폐기능 검사를 했을 때 너가 그 숨 쉬는 기능이 약해졌으니까 그래서 그 인공호흡기를 해야 되는 그 상황을 최대한 좀 늦춰보자.
제가 작지만 선물 하나 드려도 될까요? 계좌번호 좀 알려주시겠어요? 그런데 이런 후원금은 어떻게 마련할까요? 이보다 중요한 건 의심가는 팝업 클릭을 피해 어떻게 후원금을 모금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Surfshark VPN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Surfshark VPN에 내장된 CleanWeb 기능은 귀찮은 팝업과 의심스러운 링크를 차단하여 안심하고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러가지 방송을 보다 보면 해외 방송을 보거나 사이트에 들어갈 일이 생기는데 이럴 때 Surfshark VPN을 이용하면 전세계 어느 나라 어느 서버로든 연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VPN을 사용하면 여러분의 위치와 개인정보를 암호화하여 여러분의 안전한 인터넷 생활을 지켜줍니다. 저 또한 Surfshark VPN을 이용 중인데요. 처음에는 해외 방송을 보기 위해 가입해서 이제는 보안용으로 컴퓨터를 키면 그냥 켜둡니다. 개인정보가 무기가 되는 시대의 불안함을 떨칠 수 있겠더라고요. 게다가 모바일, 랩탑, 노트북 등 무제한 기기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현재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이 고유링크 surfshark.com/buddugi를 통해 가입하시거나 구독자님들 전용 프로모션 코드 BUDDUGI를 입력하시면 무려 4개월을 추가로 이용할 수 있고 게다가 30일 이내 100% 환불 보장이라고 하니 부담없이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인터넷 라이프를 즐기며 VPN은 이제 중요한 필수가 됐는데 Surfshark VPN으로 좋은 혜택과 안전한 생활은 어떨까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 제가 사실은 태어날 때부터 희귀병인데 듀센형 근이영양증이라고 근육이 파괴되는 게 더 빨라서 씻거나 옷 갈아입거나 잘 때나 뒤척일 때 또 다 부모님 도움을 받으면서 지금 살고 있거든요. 일단 저는 태어나서 한 4살 때까지는 제가 아픈지도 모르고 지내왔었어요. 그때까지 걸음마가 좀 확실히 다른 또래 애기들보다 좀 시기가 늦긴 했다고 하더라고요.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까지만 해도 느리지만 막 걸어 다니고 막 자전거도 타고 인라인 스케이트까지 탔었어. 나 어릴 때. 그 사진도 있어. 막 미끄럼틀 거꾸로 올라가고 막 뛰어다니는 거 좋아했었거든. 밖에서 놀이터에서 놀다가 엄마가 부르면 밥 먹으러 들어가고 막 그랬을 때니까. 근데 한 초등학교 3학년 10살쯤 걸음걸이가 약간 좀 혼자서 피아노 학원 가다가 막 계단에서 굴러가지고 넘어져서 굴러서 머리 찢어진다거나 아니면 하여튼 그런 위험한 일들이 계속 많이 생기니까 아, 이거는 안 되겠다. 휠체어 안 타면 더 크게 막 다친다 무조건. 일단 처음에는 수동 휠체어를 타게 됐지. 이런 불편함 정도에서 끝나면은 뭐 누구나 뭐 잠깐 다치면 여러 가지로 좀 불편한 상황이 잠깐 오잖아요. 근데 이런 신체적인 불편함보다 더 힘들었던 거는 그러니까 사회적인 시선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그래서 언제는 내가 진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엄마 앞에서 13살 때 진짜 펑펑 운 적이 있어. 밤에 나 너무 힘들다고. 뭐 해도 다 안 된다. 막 다가가려고 해도 막 혼자가 된 느낌이 든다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진짜 그때 너무 서러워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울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막 교우관계 맺는 거에 있어서 너무 힘들었지. 병원 가서 물리치료하고 또 갔다 와서 또 공부하고 그래서 막 반에서 막 3등 top 3 안에도 들어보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러면은 공부를 포기하고 몸을 먼저 선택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그때 나는 그렇게 생각했지. 어차피 몸은 계속 약해질 거고 속도만 늦추는 거라면 내가 해보고 싶은 거 목표는 한번 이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나 그러면은 수영 안 다니더라도 공부를 하겠다. 교내 대회도 참여하고 또 수업 시간 발표부터 동아리 활동도 그렇고 수업할 때 뭐 활동하는 거 모든 활동이든 뭐든 그냥 모든 거에서 진짜 진짜 공부 다 하고 나면 허리 아파서 죽을 것 같이 막 피로 쩔어가지고 뒤집어지려고 해도 악착같이 버텨내서 얻어낸 게 성균관대학교 졸업장인 거지. 짬짬이 나는 휴식 시간에도 나는 어릴 때부터 게임하는 걸 좋아했고 또 인터넷 방송을 보는 게 취미였어요. 멋진 스트리머 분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누군가에게 행복과 웃음을 주는 사람이 되겠다라는 꿈이 생겼고, 그래서 나는 대학교 졸업을 하면 제대로 방송을 한번 시작해 보겠다라는 생각을 4년 동안 갖고 있었죠. 게임도 하고 이런 걸 자유롭게 아직까지는 할 수 있네요. 그래서 할 수 있을 때 많이 많이 더 많이 해야겠습니다. 더 힘들어지기 전에 더 많은 스트리머 친구들도 사귀고 싶고 뭐 더 많은 분들에서 앞에서 인정받고 싶고 뭐 그런 마음이니까. 아.
아니 내가 봤을 때 그냥 너무 방송 잘하는데 말도 잘하고. 아니 좋은, 아니 근데 일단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방송하기 톤이나 텐션이 너무 좋다 지금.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예.
네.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이게 어쨌든 너무 희귀병이고 저도 이제 이거 이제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지만 그냥 진짜 이거를 의식하지 않고, 물론 의식이 안 될 수 없겠지만 시원시원하게 했으면 좋겠어.
네. 그러면 제가 노력 진짜 많이 해서 열심히 달려갈게요.
예. 오케이.
자, 100m 사격 개시.
사격 개시! 아, 사격 10발 중에 6발밖에 못 맞췄어.
75m 사격 개시.
아, 다른 추 다 10발 다 맞추는데 아, 너무 못했어.
응, 들었어, 들었어.
아.
성대 생명공학과 졸업. 오, 고학력자. 한국 대표 중증 지체장애 스트리머 흑월석. 근육이 점점 말라간 희귀병이 듀센 근이영양증을 앓고 있어 휠체어를 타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일상 대부분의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많은 분들께 웃음을 드리겠다는 의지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방송한 지는 3년 정도 되었지만 완전 학고입니다. 근육병이 진행됨에 따라 언제 인공호흡기를 착용하고 생활하게 될지, 언제 누워서만 생활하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건강한 지금 많은 콘텐츠에 도전하고 성장해야겠다는 생각에 과감하게 마병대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성실성입니다. 원 초등학생, 고등학생 때까지 12년 근을 했습니다. 지각 결석 없습니다. 모든 일정 잘 참여 넘기겠습니다. 누구보다 악발입니다. 포기 안 합니다.
필승!
글쎄.
안 되면 될 때까지 이번 마병대에서 최고의 악바리로 거듭나서 열심히 더 방송을 하고 싶은 예비훈련병 흑월성입니다. 저는 어떤 스트리머보다도 인간 승리라는 메시지를 잘 전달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감사해요. 그때 제 말을 깊이 새겨주셔서.
쇼츠로 월성님을 홍보했는데 잘 안 된 것 같아 미안합니다.
그래도 애청자 꽤 올라서 네, 한 20분 정도 조금 넘게 올랐거든요.
아, 그렇군요. 다행이네요.
구독자도 20명 넘게 올랐어요.
지난번에 저와 대화할 때 심장과 폐도 근육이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 호흡 기능과 관련해서 제가 지난번에 검진을 갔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 이제 폐기능 검사를 했을 때 너가 그 숨 쉬는 기능이 예전보다는 약해졌으니까 이산화탄소 검사를 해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제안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공기를 억지로 밀어넣고 숨을 참았다가 내쉬는 그런 운동을 반복을 하면은 폐기능은 조금 다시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 인공호흡기를 잘 때 차야 되는 그 상황을 최대한 좀 늦춰보자, 열심히 좀 버텨보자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 저도 그렇고 제 가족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방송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시청자분들이랑 저랑 같이 이야기 써 내려가면서 좀 버텨내는 시간들로 좀 채워나가면 또 힘든 생각이 많이 안 들지 않을까.
제가 작지만 선물 하나 드려도 될까요? 계좌번호 좀 알려주시겠어요?
아, 아이고.
조금밖에 안 되지만 가족이랑 맛있는 거 사드세요.
아이고, 큰 금액인데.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맛있는 거 먹고 또 버큐멘터리님 이렇게 말씀해주신 것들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방송해보겠습니다.